아직 위험에 대한 인식이 부족한 어린이가 문틈에 손가락을 넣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대부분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는 중에는 닫힌 버튼을 눌러도 바로 닫히지 않아 손이 끼인 채 더 깊숙이 빨려 들어가는 사고를 당할 수 있는데요. 어린이가 엘리베이터 문에 손을 대지 않도록 보호자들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
어린이 사고를 줄이기 위해 승강기 문이 열려있는 시간을 보장하는 등 규정 보완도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. 케이엔엔 최한솔입니다.